안녕하세요, 헬준입니다. 날씨가 거의 겨울 같아서 이제 곧 패딩을 꺼내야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아침에 일찍 등 운동을 하러 가는데 오늘은 제가 등 운동 영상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침이라서 잠이 좀 안 깨는데 바나나랑 부스터 조지고 한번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새벽에 운동을 가는 길인데 잘 보이지도 않죠. 오늘은 좀 찍을 게 많아가지고 사람이 최대한 없는 새벽으로 가서 운동을 할 거고, 아무튼 그러면 다시 가서 영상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몸풀기로 다른 운동을 따로 진행하지는 않고 첫 종목을 본세트 중량까지 올라가면서 자연스럽게 몸을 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등 운동할 때 스트랩은 필수라고 생각하는데 기존에 쓰던 스트랩이 다 터져서 이제는 새로운 스트랩을 데리고 왔습니다. 이쁘지 않나요? 핏플렉스 제품인데 패드 부분이 엄청 쫀쫀해서 좋더라고요. 첫 종목은 데드리프트인데 등을 타겟으로 하기보다는 움직임에 집중하며 진행하는 종목입니다. 사실 저는 데드리프트를 별로 안 좋아해서 잘 안 하다가 다들 하시길래 또 저만 안 할 수 없으니까 최근 들어서 하는 중입니다. 데드는 뭔가 아직 저만의 cueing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나마 신경 쓰는 부분이 팔을 길게 늘려주는 정도입니다. 드디어 데드리프트가 끝나고 두 번째 종목으로 덤벨 pullover를 진행했습니다. 원래는 arm pulldown을 많이 했는데 뭔가 등을 늘려주는 느낌은 덤벨이 더 좋아서 운동 초반에는 덤벨 pullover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사실 데드리프트만 끝나면 이후에 다른 운동들은 다 재밌더라고요. 그 다음은 one arm row입니다. 헬스장에 덤벨이 오십 킬로그램까지 있는데 오십 킬로그램로 one arm row를 하기에는 조금 가벼운 느낌이 있어서 이렇게 one arm barbell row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One arm 덤벨과 one arm 바벨 차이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큰 차이보다는 저는 중량 때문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등이 아주 뻐근해서 좋더라고요. 그 다음은 풀다운 동작을 진행하는데 lat pulldown을 할 때도 있고 머신을 이용해서 할 때도 있는데 오늘은 머신을 이용해서 진행했습니다. 최근에 좀 느낀 부분인데 등을 늘려줄 때 새끼랑 약지 손가락을 그립에서 최대한 떨어지지 않게 붙여놓으면 등이 잘 뽑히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한마디로 외회전을 조금 신경 쓰는 건데 생각을 이렇게 하면 좀 더 느낌 잡기가 쉬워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원래 제가 손에 땀이 많은데 손바닥 부분이 이렇게 알칸타라 패드로 되어 있어 땀을 흡수 증발시켜줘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시티드 로우를 진행했습니다. 그립은 요즘 mat grip에 close grip을 이렇게 뒤집어서 사용하고 있는데 느낌이 좋더라고요. 뭔가 under grip이나 뉴트럴로 진행하면 수축감은 좋은데 저는 늘려줄 때 끝까지 늘려주기에는 좀 불편해서 최근에는 over grip으로 잡고 진행했는데 자연스럽게 원하는 움직임이 나와서 좋더라고요.
마지막으로는 풀업을 진행합니다. 풀업은 초반에 진행하면 너무 가볍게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루틴 마지막에 진행하여 강도를 높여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스트랩을 착용하다 보면 손목 부분이 살짝 쓸리는 경우가 있는데 이렇게 손목 보호 가드링이 있어서 쓸림 보호가 되는 점도 있더라고요. 보통 등 운동할 때 스트랩을 많이 착용하는데 등 운동할 때 팔이 먼저 털려서 등 운동을 하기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스트랩을 통해 좀 더 효율적으로 등 운동을 하실 수 있으니 한번 스트랩을 착용해 보세요. 제가 이번에 착용한 제품은 핏플렉스 제품인데 컬러도 다양해서 좋더라고요. 세 가지 라인으로 총 여덟 색상이 있는데 이지맥스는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디자인이고 라인 스페셜은 핏플렉스만의 특별한 색감을 담은 디자인이라고 합니다. 저는 팝한 컬러감이 특징인 라인 하이퍼 그린 제품을 선택했는데 제가 초록과 노랑을 좋아하는데 아주 찰떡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패드 부분의 쫀쫀함과 땀 흡수, 손목 가드링 부분 등 디테일이 살아있는 제품이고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란이나 더보기란의 링크를 통해 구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제가 요즘 진행하는 등운동 영상에 대해서 한번 찍어보았고 다음에 또 다른 부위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모두 부상 없이 득근하세요.